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 성광 소식입니다. 성광 목요방송 안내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 오후 여덟 시에는 한국의 기독교 역사유산을 순례하는 은혜의 발자취 십일 화 울진 용장침례교회 편이 방송됩니다. 총남선교회가 주관하고 청년부 교회학교가 함께하는 하반기 교회 대청소가 십일월 십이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준비물은 유리창 닦기용 손걸레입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교회 달력 제작을 위해 일 대부터 십이 대 가족 공동체 구성원들의 사진을 받습니다. 오늘까지 상반신 위주의 개인 또는 가족 사진을 가족 섬김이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월의 추천 도서는 김승길님의 화목 예배 일, 이입니다. 김경숙 권사 부친께서 소천하셨습니다. 따뜻한 위로를 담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신임서리집사 임직 세미나가 십일월 십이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문의는 교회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금요 축복 기도회가 십일월 사일 저녁 아홉 시에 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육삼육오 남선교회와 오구육일, 육이육삼 여선교회의 특송이 있습니다. 영어 예배부 조선의 전도사가 사임했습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오늘 식사봉사는 십일 대 가족과 육육육칠 남선교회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에서 보내드린 문자 또는 카카오톡 성광침례교회 채널에서 모바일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